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팁입니다. 오늘은 어, 주식과 어, 부동산 관련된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칠만 전자에 지친 개미들이 어, 매도를 많이 했다는 얘기입니다. 뭘까요? 네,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까지 가다가 팔만 전자, 칠만 전자, 육만 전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칠만 전자 초과됐는데, 실은 지금이 매수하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게 돼 있고, 개미들은 이 금액에 지쳐서 팔만 원, 구만 원에 사신 분들은 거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까였거든요. 그러니까 천만 원 투자하면은 십 퍼센트면은 어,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이 까인 거예요. 일억을 투자하신 분은 천만 원, 천오백만 원이 까인 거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떨어졌을 때, 어, 매수하는 것이 상당히 좋은 거고, 올라갔을 때 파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입니다. 이것을 거꾸로 하는 사람들이 개미고, 저도 개미지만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개미들이 많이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다음 소식은, 어, 골드만삭스가 추천한 그 Sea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Sea가 뭐냐면, 어, 동남아시아의 아마존이라는 이 회사예요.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사백십 달러에서 사백육십 달러까지 상향 조정을 했고요. 전자상거래, 게임, 그리고 결제, 주력 사업으로, 어, 성장하고 있고, 이 동남아시아에 있는 이 Sea라는 회사가 남미나 유럽으로도 이렇게 좀 더 확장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존이 이십 년 전에 정말 오십 달러, 십 달러 했거든요. 근데 이게 천 배, 만 배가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그래서 십 년 앞을 우리가 볼 수 없듯이 그 아마존이 그때만 내가 천만 원만 넣어놨어도 지금 뭐 천억 이상의 부자가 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를 우리가 기다리고 또 투자하는 그런 안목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다들 이 아마존, 예비 아마존 Sea에 대한 그런, 어, 골드만삭스의 목표 주가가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어, 다음 뉴스는 우리 주식의 대부인 워렌 버핏 형님께서 지금 두 가지 종목을 슬그머니 담으셨대요. 뭐냐면 신약 특허 회사인 로얄티 파마라는 이 회사를 주식을 좀 사, 사셨고, 그리고 요즘 코로나 덕분에 그 미국도 리모델링하는 집들이 상당히 많대요. 그래서 집 리모델링 업체로 가장 선두 그룹에 있는 플로어 앤 데크라는 이 회사의 어, 주식을 대거 사들였다고 합니다. 뭐 한 번 사면 대박이기 때문에 이런 그 버크셔에서 그 워렌 버핏이 사는 종목들은 금방금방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로얄티 파마라는 신약에 대한 거, 그리고 플로어테크라는 그 집 리모델링 회사에 워렌 버핏 형님께서 많은 돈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여전히 많이 갖고 계신 종목은 코카콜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애플, 무디스, 크래프트 하인즈, 뭐 요런 은행 쪽이랑 그리고 항공주, 그리고 애플, 뭐 미국 기업 일 등이죠. 이런 기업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 때문에 여전히 금과 달러가 다시 강세가 오-, 되고 있어요. 실은 금은 십 년 동안의 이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올라간 게 없거든요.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다 했기 때문에 제자리인데, 지금 헤지에 대한 기능이 지금 금밖에는 없다가 지금 비트코인이라는 굉장한 이 화폐가 나오면서 이쪽으로 많이 이동하고 있죠. 그렇지만은 여전히 보수적인 회사나 그룹들은 금을 사고 있어요. 그래서 금에 대한 그 가격이 지금 종전 대비 많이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도 구십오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금에 대한 그 온스당 달러 가격이 천팔백육십팔 어, 온스, 그러니까 달러라고 해요. 그러니까 온스당 천팔백육십팔 달러라고 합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금 투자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전 개인적으로, 어, 네네, 네, 개인적인 소견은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즘 뉴스가 그 리비안과 루시드 드도라는 전기차 회사가 뜨고 있어요. 그 리비안이라는 이제, 어, 트럭인데 이게 전기차만 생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드의 시총을 제쳤, 제쳤대요. 그러니까 포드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자동차 회사거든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기아, 현대 같은 경우인데, 이 미국의 포드라는 회사를 그 듣도 못한 <laughs> 전기차 리비안이라는 회사가 이 시가총액을 제꼈다는 게 참 미국인들에게는 뭐 좀 새로운 충격이 아닐까. 전기차 하나 만드는 것으로 인해서 그 포드라는 그 어마어마한 그룹의 그 시총을 뛰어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사 차 산업이라는 것은 혁명적인 일이에요. 기존의 제조업 중심으로 했던 거에서 이런 사 차 산업에 반영된 뭐 비트코인이라던가 블록체인이라던가 전기차 그리고 메타버스 이런 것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파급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부자의 반열에 올라가는 거고, 그거는 허구다, 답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여전히 그 세상에서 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참 리비안이라는 이 전기차 트럭 만드는 회사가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야 될, 어, 전기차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메타버스를 통해서 그 애플카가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건데 가장 큰 수혜주가 지금 엘지 이노텍이라는 거예요. 엘지 이노텍 회사가 정말 최근까지만 해도 이십만 원 언저리에 있다가 이십사만 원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애플 그 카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애플카가 나오면은 대박입니다. 그래서 그 엘지 이노텍, 엘지전자 다 수혜주기 때문에 그 메타버스와 관련돼 있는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도 계속 약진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작가 철인의 티비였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